새벽 두 시 혹은 세 시 약속이라도 한 듯 눈이 번쩍 떠지시나요? 많은 어르신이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라며 허허 웃고 넘기시곤 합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그 생각을 잠시 멈춰달라고 간곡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새벽에 깨는 이 습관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우리 몸을 회복시키는 소중한 깊은 잠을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다는 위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그 원인이 바로 여러분이 매일 저녁 무심코 마시는 무언가에 숨어 있을 때가 많다는 점입니다. 이. 전문가의 인사와 공감. 안녕하세요. 지난 삼십 년간 노인의학 전문의로서 어르신들의 곁을 지키며 연구와 치료에 전념해온 의사입니다. 혹시 새벽마다 잠에서 깨는 일을 그저 세월 탓으로 돌리고 계셨나요? 부디 이제는 그 생각을 멈춰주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어르신의 심장을 조용히 망가뜨리고 심장에 꼭 필요한 숙면을 빼앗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 작지만 치명적인 습관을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 고통받는 어르신들을 너무나 많이 보아왔습니다. 그분들은 그것이 해롭지 않다고 굳게 믿고 계셨죠. 삼. 야간뇨의 진실, 단순한 불편함 그 이상. 진실은 이렇습니다. 그 습관이 밤새도록 방광을 쉬지 못하게 만듭니다. 잠에서 깨는 순간 혈압은 치솟고 기억력은 흐릿해지며 우리 몸은 마땅히 누려야 할 휴식을 영영 놓치게 됩니다. 무엇보다 큰 문제는 안전입니다. 국제 비뇨의학 연구들에 따르면 야간뇨는 어르신들의 낙상과 골절 위험을 급격히 높인다고 보고합니다. 어두운 새벽, 급하게 화장실로 향하다 균형을 잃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리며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 이야기는 단순히 잠 잘 자는 법에 그치지 않습니다. 어르신의 별표 별표 안전, 심장, 그리고 뇌 건강의 기초인 회복 별표 별표를 지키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사. 소통의 시간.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어르신 한 분 한 분과 마음으로 소통하고 싶어 여쭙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어디에서 보고 계신가요? 그리고 그곳은 지금 몇 시인가요? 아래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저는 여러분의 댓글을 하나하나 꼼꼼히 읽으며 마음을 나누고 싶습니다. 오. 흔한 오해, 물을 안 마시면 해결될까요? 자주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럼 저녁에 물을 안 마시면 되잖아요. 하지만 여기에는 위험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무작정 물을 줄인다고 밤이 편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자주 깨고 고통스러워하는 분들이 많죠? 왜 그럴까요? 문제는 단순히 물의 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의 호르몬 리듬, 신장과 방광의 예민함, 그리고 저녁 습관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문제입니다.
이 복잡한 과학을 제가 오늘 어르신들의 언어로 아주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약을 권하는 것이 아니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한 생활 습관의 방향을 제시해 드릴게요. 특히 신장 질환이 있거나 이뇨제를 드시는 분들은 영상 끝부분의 주의 사항을 꼭 확인해 주세요. 육. 범인은 전립선만이 아니다. 바소프레신의 비밀. 새벽에 깨는 이유가 전립선 때문만은 아닙니다. 여성 어르신들이 똑같은 증상을 겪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우리 몸 깊숙한 곳에는 밤이 되면 기제 소변 생성을 줄여라 라고 신호를 보내는 아주 기특한 호르몬이 있습니다. 바로 별표 별표 바소프레신 별표 별표입니다. 이 호르몬은 밤사이 신장에 신호를 보내 소변 생성을 늦추고 우리가 깨지 않고 깊은 잠을 자도록 돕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순, 육십 세를 넘기면서 이 호르몬 분비량이 젊을 때의 절반 수준으로 뚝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그 결과 주인은 잠들었는데 신장은 나처럼 계속 일을 합니다. 방광은 쉴 틈이 없어지고 설상가상으로 나이가 들수록 방광은 더 예민해집니다. 젊을 땐 종이컵 두 개 분량이 차야 신호를 보냈다면 이제는 반 컵만 차도 급하다. 당장 화장실 가라 며 뇌에 비상벨을 울립니다. 이 신호가 전달되는 순간 깊은 잠은 깨지고 심박수와 혈압은 요동치게 되는 것입니다. 칠. 조용한 파도 현상. 저녁에 물을 안 마셔도 소변이 마려운 이유, 바로 조용한 파도 때문입니다. 낮 동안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혈액은 끈적해지고 몸은 탈수 상태가 됩니다. 그러다 밤에 다리를 뻗고 누우면 낮에 다리 쪽에 고여있던 수분이 혈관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몸은 이 여분의 수분을 처리하려고 신장을 다시 가동시키고 결국 방광을 채우게 됩니다. 물을 안 마셨는데도 잠이 깨는 억울한 상황이 벌어지는 것이죠. 팔. 이제는 참는 것이 아니라 돕는 것. 어르신들, 이것은 여러분의 의지가 약해서 생기는 일도 늙어서 어찌할 수 없는 불치병도 아닙니다. 그저 몸의 생리적 변화가 겹쳐진 결과일 뿐입니다. 다행히 신경은 진정될 수 있고 방광은 다시 안정될 수 있습니다. 저는 어르신들께 참으세요 라고 하지 않습니다. 대신 별표 별표 우리 몸을 도와줍시다 별표 별표라고 말씀드립니다. 몸이 휴식 모드로 잘 전환될 수 있도록 신호를 보내줘야 합니다. 구. 결론 및 다음 예고, 물에 더해야 할 그것. 밤에 깊이 잠드는 분들과 계속 깨는 분들의 차이는 단 하나, 저녁 시간에 몸이 어떤 신호를 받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카페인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모르게 몸을 각성시키던 요소들을 찾아내야 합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어르신이 마시는 물에 무엇을 더하면 되는지 정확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신경을 안정시키고 방광을 진정시켜 깊은 잠을 돕는 과학적으로 검토된 아주 간단하고 자연적인 방법입니다. 오늘 밤 당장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물에 무엇을 넣어 마셔야 할까요? 그 정답을 바로 공개합니다. 커피도 안 마시는데 왜 자꾸 깰까요? 차가운 물 한 잔, 갑작스러운 수분 섭취, 그리고 우리 몸이 인지하지 못하는 미세한 영양소의 결핍. 이 모든 것들이 어르신들의 밤잠을 방해하는 원인이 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을 뵐 때 가장 자주 듣는 하소연이 하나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커피도 안 마시고 술도 안 합니다. 잠들기 전엔 나쁜 습관이 하나도 없는데 도대체 왜 자꾸 새벽에 눈이 떠지는 걸까요? 그럴 때 저는 조용히 한 가지를 확인해 봅니다. 바로 어르신의 몸속 별표 별표 미네랄 상태 별표 별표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마그네슘은 노년기에 가장 흔히 간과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 마그네슘, 잠을 재우는 약이 아닌 진정의 재료. 마그네슘은 억지로 잠을 재우는 수면제가 아닙니다. 신경을 강제로 눌러 잠들게 하는 성분도 아니지요. 마그네슘은 본래 우리 몸이 스스로 진정 상태에 들어가기 위해 반드시 필요로 하는 기본 재료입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우리 신경이 흥분하면 근육은 저절로 긴장하게 됩니다. 방광 주변의 근육도 예외는 아닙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해지면 이 근육들이 쉽게 수축하고 예민해집니다. 그 결과 방광에 소변이 반도 차지 않았는데도 몸은 가득 찼으니 당장 화장실에 가라 유는 가짜 신호를 보냅니다. 반대로 마그네슘이 충분하면 신경의 흥분이 가라앉고 근육은 부드럽게 이완됩니다. 방광이 불필요한 긴급 신호를 보내는 일이 줄어드는 것이죠. 이 작은 차이가 밤의 질을 결정합니다. 실제로 많은 연구에 따르면 노년층의 마그네슘 섭취량은 권장 수준보다 낮은 경우가 많습니다. 식사를 거르지 않아도 이런 일이 발생하는데 이는 토양의 미네랄 밀도가 낮아지고 조리 과정에서 영양소가 손실되기 때문입니다. 이 결핍은 혈액검사로도 잘 나타나지 않아 조용한 결핍이라 불립니다. 하지만 몸은 다른 방식으로 계속 신호를 보냅니다. 자꾸 쥐가 나는 다리, 얕은 잠, 그리고 밤중에 반복되는 소변 신호가 바로 그것입니다. 삼. 골든타임, 저녁 두 시간 전, 따뜻한 물 한 잔의 의식. 그렇다면 마그네슘을 언제, 어떻게 보충해야 할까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별표 별표 타이밍 별표 별표입니다. 마그네슘은 아침보다 저녁에 마시는 것이 훨씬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잠자리에 들기 약 두 시간 전, 몸이 하루를 서서히 마무리하려는 그 시간대가 가장 적절합니다. 형태도 중요합니다. 노년기에는 위와 장의 흡수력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극이 적고 흡수가 부드러운 형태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래야 신경을 급하게 자극하지 않고 몸에 지제 쉬어도 좋다라는 신호를 천천히 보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별표 별표 물의 온도 별표 별표가 등장합니다. 차가운 물은 우리 몸을 깨웁니다. 위장을 긴장시키고 방광을 자극하죠. 반대로 따뜻한 물은 신경계에 안정 신호를 보냅니다. 마치 몸을 포근한 이불로 덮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따뜻한 물에 마그네슘을 섞어 마시는 행위는 단순한 섭취를 넘어 우리 몸에 보내는 하나의 의식이 됩니다. 몸은 이 패턴을 기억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 같은 방식으로 반복하면 신경은 더 빨리 진정 상태로 들어갑니다. 제가 만났던 한 어르신은 이렇게 표현하시더군요. 선생님, 이제는 몸이 먼저 잠잘 준비를 하는 게 느껴져요. 아주 정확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잠을 강요할 수는 없지만 잠이 오기 쉬운 환경은 충분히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사. 이탈리아에서 만난 칠십일 세 교사, 그의 밤이 바뀐 이유. 실제 사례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몇 해 전 이탈리아 북부의 평온한 도시에서 은퇴 후 지내시던 칠십일 세 남성분을 만났습니다. 평생 교사로 일하신 그분은 술, 담배도 멀리하고 산책도 규칙적으로 하는 모범적인 생활을 하고 계셨죠. 하지만 밤만 되면 지옥이 시작되었습니다. 새벽 한 시 반에 한 번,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또 한 번, 하루에 최소 두 번은 잠에서 깨 화장실로 달려가야 했습니다. 그분은 제게 별표 별표 의사 선생님, 저는 이제 잠이 없는 사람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별표 별표라며 쓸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침대에 누워있는 시간은 길었지만 깊이 잔 기억은 없으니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낮에는 집중력이 떨어졌습니다. 무엇보다 밤이 오는 것 자체가 공포였다고 하셨죠. 전립선 검사도 해보고 약도 먹어봤지만 부작용인 어지럼증 때문에 중단했고 물을 아예 끊어보기도 했지만 갈증 때문에 오히려 잠을 더 설쳤습니다. 저는 그분께 아주 작은 두 가지 처방을 드렸습니다. 물의 온도를 바꿀 것, 차가운 물 대신 미지근한 물을 잠들기 두 시간 전에 마실 것.
안정의 신호를 더할 것, 흡수가 잘 되는 마그네슘 소량을 그 따뜻한 물에 섞어 마실 것. 처음엔 그분도 반신반의하셨습니다. 하지만 열흘쯤 지났을 때 그분이 놀란 표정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어젯밤에는 딱 한 번만 깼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그분은 연속으로 다섯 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다시 하루를 살고 싶다는 활력이 생긴 것이죠. 이것은 기적이 아니라 몸이 필요로 하던 최소한의 조건을 맞춰준 결과였습니다. 오. 몸의 요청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어르신들, 새벽 두 시와 세 시에 눈이 떠지는 그 순간은 여러분의 몸이 깨어나고 싶어서가 아닙니다. 몸은 오히려 더 깊이 쉬고 싶어 하지만 그 길을 잠시 잃어버린 것뿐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는 마법이 아닙니다. 따뜻한 물 한 잔, 그 안에 담긴 작은 배려, 그리고 매일 같은 시간에 몸에 보내는 안도 인사입니다. 이것은 약을 늘리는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의 몸의 리듬을 다시 존중해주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신장 질환이 있거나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담당 의사와 먼저 상의하셔야 합니다. 안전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하지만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여러분의 몸은 여전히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회복의 가능성까지 늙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 평소보다 조금 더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따뜻한 물을 준비하고 깊은 숨을 내쉬며 몸의 긴장을 풀어보세요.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닿았다면 아래 댓글에 별표 별표 수면 별표 별표이라고 한 단어만 남겨주세요. 그 짧은 인사가 지금도 잠 못 이루는 다른 누군가에게 큰 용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밤을 위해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약 없이 몸을 회복시키는 건강한 방법들을 차분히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편안한 잠은 사치가 아닙니다. 평생을 열심히 살아온 어르신들께 우리 몸이 스스로 주는 가장 따뜻한 보상입니다. 오늘 밤 그 평온한 보상을 온전히 누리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안녕히 주무십시오.